안녕하세요. 하모니카 강사 김종태입니다. 예, 이번에는 하모니카 기교 중에 어, 제일 접근하기가 어렵고 어, 또 제일 기초에 해당하는 단음내기를 해보겠습니다. 단음내기. 예, 이 세상에는 하모니카 부는 단체가 많고 동아리도 많은데 그 많은 하모니카 단체를 어, 크게 분류해 보면은 어, 멜로디하고 베이스를 넣는 주법에 따라서 tongue block 주법과 유블럭 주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tongue block 주법은 어, 그림에서 보다시피 어, 입 안에 에, 좌우로 나눠서 왼쪽에서 베이스를 넣고 어, 오른쪽에서 멜로디를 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유블럭은 어, 그거 달리 어, 입안을 위아래로 나눠서 아래에서 베이스를 내고 예, 위에서 멜로디를 내게 되어 있습니다. 좌우냐 위아래냐, 예, 이게 이제 멜로디하고 베이스를 넣는 예, 방법의 차이인데요. 어, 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여기서부터 어, 많은 기교가 서로 예, 달라지고 어, 소리, 소리도 달라지고 어, 듣는 사람의 느낌도 어, 많이 달라집니다. 예, 이번에는 예, 우리가 배우는 게 유블럭이기 때문에 예, 유블럭 예, 위주로 단음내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tongue block의 실제 혀 모양입니다. 혀를 왼쪽으로 예, 꼬부려서 붙이죠. 유블럭의 혀 모습입니다. 예, 위아래로 나누고 위에 조그만 구멍만 남기죠. 네, 우선 예, 단음을 들어보겠습니다. 단음이 어떤 소리인지 예, 단음 도레미파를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네, 아주 바이올린 소리처럼 깔끔하죠. 예, 이게 단음입니다. 다음에는 복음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좀 단음과 비슷하죠. 깨끗하면서 소리가 좀 큽니다. 예, 그게 단음하고 차이입니다. 다음에는 예, 화음을 들어보겠습니다. 예, 우리 라시 하모니카는 유블럭 하모니카입니다. 예, 그래서 유블럭 하모니카를 배울 동안은 예, 단음부터 시작해서 단음에서 끝나고 예, 뭐든지 단음으로 해야 됩니다. 어, 그걸 다 배우고 나서 자유자재를 할 때는 이제 어, 복음이라도 또 화음이 되더라도 예, 중간중간 섞어서 기교의 일환으로 불어도 되지만 예, 중급 예, 끝까지는 예, 그 단음으로만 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단음을 처음부터 아주 철저하게 잘 배워놓으면 뒤에가 훨씬 쉬운데, 예, 단음이 안 되면 베이스 때도 애를 먹고, 예, 갈수록 애를 많이 먹습니다. 단음을 예, 잘 연습하셔서 예, 기초를 튼튼하게 놓으시기 바랍니다. 입으로 하모니카를 물었을 때 실지고 하모니카에 막히는 구멍과 열린 구멍을 예, 그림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두 구멍만 물 때는 한 소리만 확실히 나옵니다. 세 구멍 물 때는 어떤 때는 한 소리 나오고 어떤 때는 두 소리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잘 물고 잘 막고 잘 불어야 됩니다. 예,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잘 막아야 됩니다. 예, 막는 것, 혀로 막아야죠. 예, 입속에 있는 혀가 이렇게 말 안 들을 줄 몰랐습니다. 예, 혀가 진짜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잘 물고 잘 막고 잘 불어야 됩니다. 단음내기 설명 도면 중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측면에서 바라본 모양입니다. 예, 아래 구멍만 막으면 절대 안 됩니다. 예, 위아래 구멍 다 막아야 되고 위에 구멍 중에 예, 위에 부분, 예, 일부분만 조금 예, 구멍을 남겨놔야 됩니다. 그리고 혀의 힘을 다 빼야 됩니다. 구멍을 아주 잘 막았을 때의 소리입니다. 예, 아래 구멍이 열려서 예, 좀 화음 소리가 날 때 소리입니다. 예, 위에 구멍을 너무 막았을 때 답답한 소리입니다.
예, 하모니카 불 때 필요 이상 세게 불거나 호흡 조절을 잘 못해서 실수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큰 잘못 중에 하나가 시작은 작지만 끄트머리에 크게 부르는 것, 예, 그것을 한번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 또 잘못으로 예, 우리가 흔히 점 찍는다 그래요. 예, 갑자기 예, 딱딱 끊어서 볼펜으로 콕콕 점 찍듯이 예, 그렇게 짧게 짧게 끊어 부르는 경우를 한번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예, 단음내기에서 중요한 것, 예, 그것을 예, 짧게 짧게 줄임말로 예, 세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물어야 하고, 잘 막아야 하고, 잘 불어야 됩니다. 잘 문대는 것은 윗덮개의 절반이나 삼분의 일 정도, 그리고 하모니카를 수평으로 잘 잡아야 되고요. 잘 막는 것은 혀를 기역자로 하모니카에 대고 입의 문 구멍에 팔십오 퍼센트 많이 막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잘 분대는 것은 너무 세지 않게 살살 예, 예, 그렇게 불어야 됩니다. 유블럭 하모니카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혀입니다. 혀. 혀를 어떻게 하모니카에 대느냐, 예, 이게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혀의 힘을 빼야 되고, 예, 그 다음에 구멍을 많이 막아야 됩니다. 예, 거의 다 막다시피 그런 생각으로 예, 막아야 됩니다. 지금 보이는 설명은 단음내기를 다른 각도로 설명을 한 것입니다. 주로 예, 혀의 모양과 그 다음에 호흡하는 법에 어, 집중해서 설명을 잘 해드렸습니다. 예, 어느 것으로 예, 터득해도 괜찮습니다. 예, 이것저것 다 연구하시고 자꾸 실습해 보셔서 예, 좋은 방법을 터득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모니카를 입에 문 구조를 옆에서 본 것을 그림을 올려드렸습니다. 어, 하모니카 도레미파를 빨리 부르는 것을 올려드렸으니까 따라서 예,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